반갑습니다. 이렇게 예, 지금 여기가 남양주 별내죠.
반갑습니다.
돌주먹 세계 챔프 중량급의 간판 스타셨죠. 박종팔 관장님 찾아뵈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자연입니다. <laughs> 자연인이 아니고 반자연이에요.
반자연인.
<laughs> 우리가 흔히 말로 해 뜨면 일어나고 해 지면 잠자고, 또 바로 불암산 밑에라 공기도 좋고 하니까 운동하는 선후배가 됐든 또 옆에 지인들이 됐든 많이 좀 찾아온 편이다 보니까 항상 사람들이 끄른다 해야 되나요?
<laughs>
항상 주위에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그냥. 아, 그거는 참 제가 다른 거는 해본 것이 없잖아요. 다른 거 해봐가지고는 다 또 잘못돼 보고 <laughs> 권투 하나만 내가 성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권투를 사랑하고 기술을 배우고 있다는 거 생각하는 후배들이 찾아오게 되면은 저도 반갑고, 또 그런 거를 해줌으로써 저도 옛날로 꼭 돌아가는 기분도 들고 후배들한테 해줄 수 있다는 거 있구나. 우리가 파이트맨은 파이트맨이지만은 내가 가만히 생각해, 정말 내가 좋은 시절에 운동을 했다. 한참 모든 경기가 한참 막 날뛰었을 때예요. 정말 좋은 시절. 회사에서 봉급 나오지요. 훈련비 별도로 나오지요. 나가면은 생기지요. 개런티는 개런티가 <laughs> 생기지요. 동양쪽에서 개런티를 많이 받았어요. 다른 선수를 봤다. 운동하면서 개런티 같은 거 헛되게 안 썼어요. 내가 은퇴할 때 보니까 29군데를 땅을 사놨습니다. 집하고 땅을 사놓은 게. 동양 한 10차 이상 지난다든가 이렇게 했을 때는 시합이 딱 잡히면 땅 먼저 계약을 했어요. 내가 처음에 당진에 10,000평을 샀어요. 근데 지금 그 얼마가, 만약 가지고 있었다면 그 얼마큼인지 아세요?
얼마예요?
<laughs> 어?
얼마예요?
그 말하면 뭐해? 속 터져버리고. <laughs> 아, 이 사람은 그릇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요. 나 같은 경우는 딱 보면은 <laughs> 너무 넘쳐버렸다고 그래요. <laughs> 내가 가지고 있을 것이 얼만데 너무 넘쳐버리고 다 도망가 버려요. <laughs>
그건 도망가기는 도망갔는데 도망간 게 좀 어처구니 없이 도망간 게 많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게 한 번 잘못되다 보면은 브레이크가 안 들었다. 이게 조금 멍청하다고 생각해야지. 이게 분야가 하나밖에 몰라다 보니까 잘못된 거지. 예를 들어서 이 사람한테 1억을 투자했다 잘못되고 하면은 아이고 이거 아니다 이거 내버려 둬야 되잖아요. 그러면 땅이 있겠다 하니까 이놈 하나 팔면 되고. 그래? 또 잘못돼. 어? 그럼 저놈이 야 이번에 한 5억만 투자해봐. 그래? 해서 또 갖다 줘. 아, 팔아서 해주고. 근데 그게 몇 년 하다 보니까요. 다 없어졌다.
사람 말을 잘 믿어. 그러니까 이게 사람 말을 믿는 이유가 있었어요. 제가 운동을 하면서 내 주위에는 나쁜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걸 인식이 잡은 거야. 가면은 처음 본 사람도 해다 못해 음료수라도 사주고 밥이라도 사주고 봉투 주고 하다 보니까 아, 이 사회가 꼭 나를 위해서 꼭 어떻게 보면 있는 것 같아. 아니 사람이 그리고 된다니까요. 그때 막 잠이 안 와버린 거예요. 이제. 내가 왜 저 사람 때문에 내가 고생을 해. 별로면 생각이 다 들어갈 거예요. 근데 그 잊어진다는 게 쉽지가 않다. 가령 그놈 가가지고 그 사람이 잘 되느냐. 한 사람도 잘 되는 거 못 봤어요. 진흙탕에 빠지면은, 잘못해서 빠지면은 건재를 준 게 아니라 한번 더 밟아버리더만. 그런 상황에 갑자기 아내마저 폐암 선고를 받아가지고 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 김득구 친구 있잖아요. 김득구가 그렇게 김득구 선수가 가는 거를 보고 내가 애들만큼 고생 안 시켜야 된다는 생각에 마음을 앞으로 다 사줬단 말이야, 땅을. 얼마나 싸우겠어, 예를 들어서. 이번은 진짜다. <laughs> 이번은 진짜, 이번은 믿어도 된다. 그런 식으로 해서 얼마나 싸우고 그랬겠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다 보면 나는 인생 자체를 내가 포기를 스스로 했어요, 그냥. 이미 늘어나버렸어요, 그냥. 그러니까 어떻게 죽을까? 어떻게 그냥 흔히 말로 한 방에 뒤져버릴까? 정말 내가 수락산을 많이 다녔어요. 자리를 과연 어느 쪽에 떨어져서 죽어야 그냥 깻소리 안 나고 그냥 한 방에 죽어보면 괜찮은데 떨어지다 나무에 걸려가지고 잘못 생각해가지고 또 덜덜 떨고 다니면은 그 아는 것만 더 못 되잖아요. 그래서 또 못 내려, 또 못 죽고 내려오고. 이 비 오는 날이나 눈 오는 날 올라가서 뭐 참 내 자신이 한심스러워. 내가 내 스스로도 안 믿어져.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는가. 그러니까 저런 분은 없다고 보면 되죠. 근데 그 당시에 내가 처음에 아는 지인이 선을 보라 했을 때 용기도 안 났고 실지는 맨날 뒤질 생각만 하고 있는데 봐서 뭐해. 처음에 그럴 때 아, 그래. 하도 이제 자꾸 볼 때마다 얘기를 해서 그래. 흔히 말로 우리가 뒤질 때 뒤질 망정 한번 만나라 보고 한번 뒤지자. 근데 희한하게 이게 딱 만났을 때 엄마 같은 생각이 드는 거 있잖아요. 포근한 마음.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인연인 것 같아. 생각이 참 깊고 판단도 빠르지면서 저 사람도 누구 못지않게 자존심이 또 강한 분이고 조금 내가 살만하니까 속을 또 많이 썩였걸로. <laughs> 내가 여기 딱 와서 안착이 된 것 같아요.
여기 언제 오신 거예요?
한 7년 전, 이제 8년 돼가네.
7년?
당연하죠. 공통점이 뭐냐면은 그 당시에는 이제 강원도 촌놈이었고 나는 무안 촌놈이었고 서로 끄트리 끄트리에서 만난 거 아니었거든요. 노량진에서. 실제 나이는 나도 그 당시에는 친구인 줄 알았는데 저보다 한 두세 살 위에더라고요. 그 친구도 이제 호적상의 문제가 있어가지고 우리 그러는 거고 하다 보니까 우리는 친구처럼 지냈던 친구였는데 밤늦게 와서 체육관 마룻바닥에서 자면서 더 두터웠다고 해야 되나, 마음적으로라도. 초창기 때 정말 어려운 빵 한 조각에서 같이 나눠 먹던 그때 그렇게 먹었던 것이 잊혀지지도 않으면서 그 맛이 안 나요. 그렇게 맛있던 것이 안 나는 <laughs> 생각이 안 나와. 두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더 활발했던 친구예요.
네, 노래도 잘 부르고 뭐 그랬다며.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말도 우리보다 한 수 위였고 리드라든가 이런 걸 잘했던 친구였죠.
그 당시에 동아체육관 바닥에서 주무시면 스파링 하다 보면 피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피가 많아서 그런지 그 빈대들이 그렇게 많았다면서요.
요즘은 빈대 보기 어렵죠. 나무 파라에서 굉장히 벌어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빈대가 얼마나 영리한 줄 알아요? 밑에서만 오는 게 아니에요. 위에서도 떨어져요. 계속 체육관에서 자고 그랬다는 게 아니라 초창기 때. 간단해요, 권투는. 잽, 스트레이트, 어퍼, 훅. 이 사람은 우리를 딱 보면은 저 상대는 턱이 약하다, 아니면 복부를 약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케어를 당해보든가 케어를 시켜보든가. 그거 얼마나 간단해요. 관중도 안 보여. 뭐가 와와 소리만 나지 진짜 관중이 안 보여요.